와, 야, 개간지나 이거. 와. 와, 야! 썸네일 개간, 썸네일 각이다 이거. 캡처가 에스투였나? 오. 이렇게 해서 안 컷. 위에서. 아, 얼굴, 곡괭이 얼굴 가리지마 미친 새끼야. 와, 개간지난다. 와. 와, 진짜 잘 찾았다 여기. 아우, 그래픽, 그래픽 다시 낮춰. 낮춰, 낮춰, 낮춰. 어우, 렉 걸려. 아, 이래야 돼, 난. 내, 우리 집 컴퓨터는 역시 이래야 돼. 이래야 잘 돌아가. 방송도 잘 되고, 녹화도 잘 되고. 좀비 주민이네. 저런 건 그냥 이렇게 싸도 맞춤. 음흠. 아, 도적과, 아, 나 도적도 좋아하고 궁수도 좋아함. 그냥 딱 보자. 일단 원딜을 좋아함. 원거리 딜러. 뭐야 이거. 그래서 뭐 도적이나 마법사. 마법사 제가 참 좋아하는데요. 어, 지, 그런가? 지가 누나들이나 저나 다 보면은 전부 다 게임 취향이 다 거기서 거기에요. 어, 진짜 그러거든요. 아, 어렸을 때 같이 게임하다 보면은 누나가 막, 아, 원래 그 당시 어렸으니까 전부 다 어린, 어린 여자애들은 대부분 여캐들을 다 좋아하잖아요. 그래서 아, 여자 마법사를 누나가 딱 만들었다 그러면 저도 마법사를 해요. 그럼 아, 누나, 아, 마법사 하지 말라고, 내가 할 거라고. 저 어렸을 때부터 저는 어 애들이 다 뭐 메이플 같은 거 하면은 전부 남캐를 만 남캐를 만들잖아요. 저 혼자 여캐를 만들었어요. 전. 자, 떡잎부터 달랐다. <laughs> 네, 나 진짜 그랬어요. 모두가 어 다른 남자애들이 남캐를 만들고 저 혼자 여캐를 만들었어요. 전.
그래가지고 아 그래서 게임하다 보면 게임 누나랑 게임하면 아 왜 넌 여자로 만드는데 아 마법사 하지 말라고 내가 할 거라고. 개추. 아무튼 그래. 모두가 남캐. 근데 이거는 방금 앞에 누나랑 게임할 게임할 때 그거는 좀 어, 다른 걸 수도 있는데 좀 허위사실 들어갈 수도 있는데 그건 나머지는 여러분들의 추측에 맡깁니다. 근데 게임할 때 나 혼자 남캐 말, 그 남자애들 중에 나 혼자 남캐 말고 여캐를 만들었다. 이거는 레알리 팩트임. 아, 레알이, 레알이었어요, 이건 진짜. 음. 아, 나는 근데 난 왜, 어, 여기 다이 없다. 내려갈까? 내려가자. 난 근데 난 그게 창피하지가 않았어. 근데 좋아서 하는 건데 뭐. 족가라 그래. 그랬어요, 전. 전 창피하지가 않았어요, 전혀. 오히려 역캐들이 더 셌어요. 마법사 쪽에선. 도적, 도적이나 궁수나. 아, 예전에, 예전에는 확실히 틀에 박힌 고정관념 같은 게 있었어, 게임에도. 아, 나는 그렇게 생각하는데, 솔직히. 아처, 우리가 대부분 생각하는 아처의 이미지를 딱 떠올려 보세요. 이, 그런 대부분 엘프 여궁수나 이렇게 떠오를 거예요. 왜냐면 뭐 월드 오브 워크래프트 같은 그런 알피지 게임에서도 대부분 다 그렇게 나왔으니까. 남궁수는 솔직히 별로 없었거든요. 제가 봐도 그래요. 그리고 막 전사라고 하면은 강인한 남, 남자 이미지를 떠오르지, 대부분 여자의 모습은 떠오르지가 않, 대부분 사람들이 다 그러거든요. 아니 예전부터 이게 한 고정관념이었다. 침착. 어, 내 물. 족같은 새끼들. 물 들어감. 아니 이게 예전부터 박혀있던 고정관념이라고 생각해요. 요즘엔 뭐 그런 것도 없어지고 있는 것 같기야 한데 아직까지는 그래도 남아있는 것 같아요. 그래도 조금. 하여튼 옛날엔 그랬다? 그런 거죠. 막 역캐를 만들면은 애들이 막 놀리, 놀리거나 그런 적이 있었죠. 아, 나 인터넷에서 웃긴 글 봤다, 그거. 재밌는 글. 이제 여자애들이랑 놀면서 주위에서 받는 시선에 따른 거 나이대로 정리한 글인데, 초등학생 때, 와, 쟤 여자랑 논다. <laughs> 중학생 때, 와, 쟤 여자랑 놀아. 고등학생 때, 야, 쟤 여자랑 놀아. 대학생 때, 와, 쟤 여자랑 논다.
아, 웃겼잖아. 아, 확실히 초등학교 땐 그런 게 있었어, 뭔가. 음. 어떠, 어, 그것도 어떻게 보면은 차별이고 그런 거였는데. 철이 없었다라고 보, 보죠. 근데 이제 고쳐 나가야지. 음. 나 그렇게, 나 그렇게 생각하지 않나? 막, 사람들이 막 여캐를, 어, 외, 외관, 외형만 보고 고르는 경우가 상당히 많잖아요. 난, 그- 나, 다, 다른 애들도 대부분 다 그러던데. 내가 막, 소녀전선을 다른 애들한테 추천해도 일러스트만 보고 하는 애들도, 하는 애들이 대부분이었어요. 뭐야? 아, 이거 안 팔았구나. 일러스트만 보고, 하는, 보고 하는 애들이 대부분이었어요. 난 적어도 우리 반 애들이 대가리에 상식, 사, 대가리에 상식 정도는 들고 다니는 애들인 줄 알았어. 아니더라고. 남자애들 다 거기서 거기야. 음. 뇌가 좀 특이한 건가? 모르겠다. 음. 근데 그런 거 보면은 일단 가장 잘 겉으로 보이는 거에 혹하기, 마- 혹하고 그러기 마련인데 좀 더 우리는 본질을 봐야 될 필요가 있지 않을까. 자, 여기 왼쪽이야? 현재 시각 오후 여섯 시 반입니다. 철이 많나? 어허. 내가 방송에서 차별적인 발언은 아예 안 하려고 하는데. 뭐 씨발 이거. 어, 불씨가 될까봐. 아, 자. 예, 그래요. 어디서 내가 봤는데? 그, 뇌사, 뇌사용량인가? 하여튼 그게 여자가 평균적으로 살짝 더 높다고 하던데. 아, 다이아다. 어디서 하, 하여튼 그거 봤어요. 근데 뭐든데 역해가 더 간지나던데. 남캐보다. 남캐도 뭐 간지나는 경우도 있지. 근데 역해가 난 좀 더 간지났었어. 뭐 그런 느낌 있잖아요, 뭔가? 간지나잖아, 뭔가. 아닌가? 나만 그런가? 나 어렸을 때, 어렸을 때 나만 그렇게 생각한 거야? 뭐지? 아, 난 진짜 그랬어요, 예전에.
막, 막 역캐들을 대부분 보면은 일단 기본적으로 스- 스토리가 일단 캐릭터 하나하나의 스토리가 일단 복잡해요. 역캐들은 대부분. 나 그런 게 좀 좋았음. 복잡하다? 부분이 사고로 들어갔다가 이쪽으로 떠돌가 떠돌가 이쪽으로 갔다가 이쪽으로 갔다가 이쪽으로 갔다가 이쪽으로 갔다가 복잡했죠? 나 그게 마음에 들었음. 그래서 예전에도 스토리텔링형 알피지라고 해야 되나? 그런 거 좋아했었잖아. 그리고 전투할 때도 보면은 더 간지났어요, 근데. 나만 그런가? 음. 어디로 가야 될까, 우리? 금이다. 아, 씨발, 좆대. 하여튼. 아, 예전에는 솔직히 말해서, 어, 막, 그런 거 있잖아. 뭐라고 해야 되지? 어, 아, 초등학교 때는 애들 이 지식이 다 살짝 사회에 대한 지식이 부족해서인지 전부 다 차별적인 행동을 일삼곤 했잖아요. 님들도 그랬다고 저는 생각하고. 우리 모두 초등학교 때 그랬잖아요. 여자애들이랑 놀면은 무시, 무시하고 막 그런 거 했었음. 나, 나 때는 그거 있었는데. 아니었던 사람들도 있을 것 같고. 하여튼 그런, 나만 있어. 그때는 유치해서 그런가, 애들이. 아, 애니메이션도 나눠져 있었잖아. 아, 여자애들은 뭐 카드캡터 체리 같은 거, 세일러문 같은 거 그런 거라고 해야 되나? 약간 뭐라고 해야 되지? 소녀 감성에 맞춰진 그런 만화라고 해야 되나? 남자애들은 뭐 파워레인저, 뭐 디지몬 이런 거. 아, 그게 난 마음에 상당히 안 들었어. 왜지? 이상하다. 난 보면 안 되나? 나 그래가지고 어렸을 때는 애니메이션 자체를 안 봤어요, 나도 자, 잘. 네. 어렸, 어렸을 땐 그래서 자체를 잘 안 봤는데, 그거 나니까 뭔가 생각이 달라지고, 아, 복잡하다고 말하려고 하니까.
어, 어, 애니메이션이라고 딱 하면은 일본 애니메이션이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상당히 많죠? 아, 근데, 어, 근데 국산 애니가 뭐가 있지? 뭐가 있지? 어, 그렇네? 말하고 하니까 기억이 안 나요. 아, 생각이 안 나. 그렇네. 어렸을 때 봤던 디지몬도 파워레인저도 세일러문도 카드캡터 체리도 전부 다 일본 거였네. 심각. 할 말이 없다. 알이 닦고 있겠음. 이렇게 보니까 진짜 충격이네요. 와, 넥슨 애니메이션 존나 잘 만들었는데. 아니, 나 넥슨 그 클로저스 오에스티, 오에스티였나? 클로저스 애니메이션 봐봐요. 지금은 뭐 클로저스 존망했는데. 아, 한국, 한국 게임들이 다 그랬음. 예, 예전에, 예전에 테일즈 위버 때부터 그랬음. 테일즈 위버. 메이플, 메이플 스토리 뭐 이럴, 이럴 때부터 그랬음. 진짜 노래랑 애니메이션 하나는 존나 기똥차게 만들어요, 진짜. 운영이 다 족같아요. 지금 한국 게임 중에서 운영, 운영 미스로 개판이 된 게임들이 너무 많아요. 진짜 난 그렇게 생각해. 운영 미스로 개판이 된 게임들이 존나 많다. 이게 문제점이다. 솔직히 운영만 잘했어도 몇십 년을 더 할 것 같은 게임은 많았잖아요. 아닌가? 난 그렇게 생각함. 한국에 살면, 한국에 겨우 십오 년 살았지만 한국에 살면서 이거는 도대체 왜 이런 선택을 했지? 라는 정, 정치에서도 또 다른 거에서도 그런 게 너무 많음. 굳이 이런 선택을 했어야 되나? 이런 방법이 더 좋을 것 같은데. 근데 이렇게 구-, 국민 한 사람 한 사람의, 유저 한 사람 한 사람의 목소리 다 들어주다가는 진전이 없잖아. 그렇기 때문에 대통령을 정하는 거고, 그런 것도 이해는 좀 가긴 하는데 너무 이해가 안 되는 것도 있었죠, 솔직히. 이런 것도 꺼내면, 말을 좀 또 꺼내면 좀 그런데 나도. 핫! 어, 여기 광산이, 어, 이거 독검, 독검이다, 이거 독거미. 맞으면 안 돼, 맞으면 안 돼. 아, 뭐야. 독거미는 독이 있어요. 이것도 물약 만든 재료예요, 전부 다. 그러니까 가져가 줍시다.
응. 아, 씨발놈이. 아, 동굴 겁니다. 얘 효과 중에 얘 독을 줘가지고. 뭐야 이거. 차라리 얘가 더 나아. 오케이, 이렇게 점프샷. 아, 존나 아파요. 튀어. 넌 내가 이따가 상대해줄게. 어, 에메랄드다. 야, 뜨고 싶어. 맞, 어, 씨발. 새끼야, 대사 치려니까. 와, 점프하네, 이 새끼. 어디 갔어, 어디 갔어. 와, 상당히 존나 힘들다. 하여튼, 어디까지 얘기했더라? 한국 게임의 문제점까지였나? 저 한국 게임의 반 이상을 거의 다 넥슨이 끌어가고 있지 않나요, 지금? 나 그렇게 생각하는데. 뭐야, 이거. 너 아까 나한테 맞아, 맞았던 애구나. 지금 한국, 한국 게임 산업의 반을 지금 넥슨이 끌어가, 넥슨이 끌어가고 있다라고 생각하거든요, 솔직히 말해서. 네, 저 그렇게 생각해요. 근데 넥슨은 씨발, 근데 족같은 게임밖에 안 만들어요. 현실 그래. 뭐, 각, 뭐, 우리가 뭐, 거절할 수 없는 갓게임도 몇 개 있긴 있지만, 지금 대부분, 뭐야, 거미도 존나 많네? 튀어. 대부분 지금 다들 족같은 게임밖에 없잖아요, 솔직히 말해서. 인정? 내 방송 보시는 분들 전부 다 카타 하시니까 알 거, 아실 거 아니에요. 넥슨이 진짜 얼마나 족같은 새끼인지, 새끼들인지 아실 거 아니에요. 아, 왜 활을 쐈지, 왜? 아실 거 아니죠? 아시, 아시지 않아요, 진짜. 넥슨이 얼마나 족같은 새끼들인지. 네, 넥슨도 최근에 또 그 확률 논란으로 또 벌금 물었고. 그러다고 그 새끼들이 뭐 정신 차린 새끼들인가? 난 아니라고, 난 아니라고 생각하거든요. 난 아니라고 생각해요. 어. 우리가 근데 넥슨 게임을 플레이할 수밖에 없는 이유. 할만 게임이 뭐 다른, 다른 거 없으면 솔직히 말해서. 씨발 엔씨소프트 게임 하려고요? 미쳤나요? 미쳤어요? 씨발 어디 돈 꼬라박을 일이나 차라리 카지노를 가세요. 음.
넥슨도 엄청난 애들이고 엔씨도, 엔씨소프트도 엄청난 애들이 있긴 하는데, 자, 결국 결론은 뭐다? 스팀이다. 네. 나이가 먹어가면서 예전에는 뭐 넥슨 게임 존나 많이 했죠. 이제 클로저스도 옛날에 조금 해봤었고, 다른 메이플도 옛날에 조금 해봤었다가 접고. 네, 확실히 나, 나 그게 맞는 것 같아. 나 웃긴 영상 중에 그거 있어. 그거 봤었음. 넥슨 게임은 접으라고 있는 겁니다. 그러니까 넥슨 게임을 재밌어 보이죠? 시작해보세요 한번. 그리고 접으세요. 넥슨 게임은 접을 때 그 쾌감이 온몸으로 느껴집니다. 여러, 진짜 여러분들. 넥슨 게임은 접을 때 그 쾌감이 온몸으로 짜릿짜릿, 짜릿짜릿하게 느껴지고, 넥슨 게임은 더 이상 플레이, 아, 플레이하면 안 되겠다라는 걸 뼈저리게 느껴지게 해줘요. 넥슨 게임이 재밌어 보인다 그러면 한번 설치하고 한번 해보세요. 추천드립니다. 이거 계속 할지 안 할지는 네 결정에 딸, 달렸지만, 피파 온라인 쓰리를 접고 나서 얼마나 행복했는 줄 알아요? 와, 이제 다 끝인가? 기모띠하다 라는 생각이 진짜 들었어요 그때. 피파 온라인을 딱 접고 난, 난 후, 와, 이제 지긋지긋한 선수, 선수 판매 알림, 이제 지긋지긋한 카드팩 조작, 카드팩, 이제 지긋지긋한 강화 실패, 모두 안녕이다 하고, 그런 마음으로, 홀가분한 마음으로 넥슨을, 아, 피파를 접었어요. 네, 피파를 접었어요. 아, 그것 때문에 알게 된 게, 어, 넥슨, 아, 그 축구 게임은 그냥 피파 시리즈 말고는 하면 안 되겠다. 그래서, 네, 뭐 피파 온라인 사 나오면 일단 할, 하긴 할 거예요. 해보긴 해볼 거예요. 일단 사전 예약도 지금 다 끝내놨고 다 해볼 거기 때문에 일단 해보고 재밌으면 계속 하는 거고 재미없으면 안 하는 거지 뭐. 잠시만요. 아, 네, 다시 왔어요. 화장실 가나 갔다 오고. 음, 넥스 게임은 접는 게 답이다. 일단 그렇게 이야기는 끝, 결론이 났고요. 제가 저번에 얼마 전에 이어폰을 샀다고 했잖아요. 이어폰이 이 주 만에 왔어요. 네, 이 주. 그래서 내가 했는데 케이스가 일단 존나 고급져요. 이게 케이스가 안에다가 실리콘 포장은 심지어 안에 키캡까지 다 들어있고 이어폰 클립까지 들어있고 그거 귀에 꼽는 거 있잖아요. 그거까지 다 해놓고 일단 기본적으로 포장이 플라스틱이고 뭐, 뭐 이어폰 이렇게 꼽는 거 있잖아요. 뭐 둘둘 감아서 해놓은 거 그거 실, 그거 고무인데 존나 고급져 보임. 넣고 그 다음에 여기 유리 플라스틱 투명 유, 투명 플라스틱까지 덮여서 한 건데, 와, 이게 존나 고급져 보여요. 일단 와, 개고 이어폰도 딱 꺼내봤거든요. 존나 고급져요. 와, 이게 만 육천 원짜리가 맞나 생각할 정도로 진짜 아, 진짜 그 정도였어요. 이어폰을 딱, 이어폰을 딱 귀에 꼽았거든요. 와우. 이제 이 주를 기다린 보람이 있었다. 지금 그 이어폰 쓰고 있거든요. 이제 이 주를 기다린 보람이 있었다 라고 생각됩니다. 진짜. 이어폰도 일단 너무 가볍고 줄도 잘 안 꼬일 것 같고 배송 시간에 살짝 흠이었긴 했- 했는데, 아, 나 그거 하나 단점 있다. 이 귓구멍이 좀 이상해요. 제가 좀 뭐, 네, 왔던 곳이야 아까? 이상해요. 귀, 귀가 좀 이상해요. 그래가지고 막 뭐라고 해야 되지? 딱 꼽으면 일단 이게 뒤에 부분이 철이잖아요. 이게 완전히 딱딱한 금속이거든요. 딱 부딪히면 딱 쨍그랑 소리 날 만한, 착 소리 날 만한 금속이거든요. 이게 추워지면은 진짜 귀 딱 꼽는 순간 존나 추워요. 존나 차가워요. 와, 미칠 뻔했잖아 진짜. 딱 귀에 꼽는 순간 존나 차가워요. 씨발. 네, 또 뜨거운 다음에 귀에 꼽으면 존나 뜨거워요. 따뜻해요. 근데 그리고 또 이게 뭐냐면 이게 직각 형태로 돼 있거든요. 이게 뭐라고 해야 되냐. 요즘 귀, 요즘 이어폰 나오는 거 있잖아요. 막 귀에 딱 편하게 할 수 있도록 살짝 휘어, 휘어놓는 거 있잖아요. 그게 안 돼 있어요. 근데 게다가 철이에요. 그걸 어떻게, 귀 모양이 이상하다고 했잖아요. 여기 살 부분 몇 개, 여기가 살짝 튀어나와 있다고 해야 되나? 그래서 그쪽 부분이 존나 아파요. 지금 이쪽이 존나 아프거든요, 여기가. 와, 어디라고 해야 되지, 여기가? 하여튼 오래 끼고 있으면 존나 아파요, 진짜. 오른쪽 귀가. 와, 미치겠어, 진짜. 뭐야, 이거. 근데 그거 말고는 진짜 다 만족해요. 이어폰 진짜 잘 산 것 같아. 멋지고 간지나고 음질 좋고 가성비 갑. 어, 제품명은 안 공, 공개 안 할게요. 존나 이러면 내가 광고하는 것 같잖아. 아, 거미술이 존나 시끄럽네, 씹새끼야. 아, 이제 나 또 게임 뭐하지? 스팀에서 빨리 게임을 찾아야 돼, 내가. 안 그러면 또 하스스톤 해야 돼. 던전인가, 여기? 이 씨발 던전이 왜 여기 있어? 진짠가? 맵 보니까 완전 던전인데 그냥. 폐광 씨발.